유럽식 라자냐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밑에 그 치즈 까는 거 있지?
네.
그거 안 했던 것 같아. 그냥 라자냐 넣고 이렇게 넣고 또 넣고 치즈를 층층이 다른 치즈를 깔아.
나도 요것만 넣고 라자냐 넣고 이거 넣고 치즈를 깔고 층층이. 맞아.
어.
여기는 치즈를 깔아서 베샤멜 소스를 만들어요. 베샤멜 소스.
베사메 모초 아니고?
<laughs> 베샤멜
베사메
어.
소스.
소스. 베사.
이게 치즈야. 치즈 소스야.
고주?
아니, 이걸 다 쓰면 안 돼. 맨 위에, 맨 위에, 맨 위에를 해야 돼서.
맨 위에다 다시 한 번 넣는다잖아.
음.
야, 유럽 라자냐하고 아메리카하고 조금 틀린가?
네? 음.
I don't know.
그럴 수도 있죠.
그지? 우리는 저거 안 하고 그래?
또 이태리하고 독일은 또 달라요, 또. 네.
그러니까 조금 틀릴 수도 있다. 우리는 나는 라자냐 몇 번 만들어도 이거 안 했어.
그렇지.
한 번도.
나도 이거 처음이야.
어. 이게 그것도 할 수 있어. 김치도 이렇게 총총총총 해서 한 큐 김치 얹는
응, 응.
이거 판 대신 가지로 해도 맛있어요.
사람들. 가지가 더 몸에는 좋을 것 같아.
맛있어.
가지가 안 하네. 한 판만 까네. 우린 저거 몇 판 깔아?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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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죠?
몇 판? 깔아 깔아 이렇게 착착착착 깔면서 치즈 또 무슨 종류별로 이렇게 탕탕이 얹고 또 반은 있지.
응.
우리 친구네는 꼭 지가 거기다가 있지. 한번 해본 독일식이네 그러니까.
쿠키도 할머니한테 배운 거야. 아니, 근데 거기서 좀 변형했어요.
그래? 어, 소세지는 독일도 유명하지만 스위스 소세지가 나는 진짜 맛있더라.
독일식은 음.
스위스 소세지. 송아지, 스위스 송아지 소세지.
아, 송아지 소세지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나는 스위스, 어, 소세지, 송아지 소세지가 최고야.
에밀리아는 그것만 먹어, 소세지는. 소세지 하얀 거, 소세지.
하얀 거.
어.
너무 맛있어.
소세지가 하얘?
네.
송아지 소세지. 스위스에 가서 그거 먹으면 최고야. 나는 그게 맛있더라고. 미국에서 돌아오자마자 결혼식 해가지고 그대 일이 너무 안 해놓고 왔대.
그치. 음.
자기 그 방에.
음.
이불 빨래도 해야 되고 할 게 많대요. 오늘 가서 그래서 오늘 가야.
가서.
와, it's so good. Yeah, smells so good, looks good.
그러네.
많이 드시와요, 어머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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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Wow. Wow.
아이, 좀 그거 해야 되겠다.
Too soft네. Too soft.
뭐, 좀 더 넣어?
응? 조금, 아니, 조금 식으면 훨씬,
뭐
아, 식으면 이게 좀,
너무 뜨거워서
어,
이게 조금 굳어.
이 판에다 구우니까.
어.
음,
그니까.
잠깐만.
엄마 너무 너무 많아, 엄마.
야, 이거 둘이 같이 먹어야지. 너무 많으면은.
엄마 너무 많아. 저거 같이 먹어도 돼. 그리고 나중에 또 그거 해. 그 괜히 다 그거 하지 마.
엄마랑 나랑 같이 먹어.
응, 너무 다 그거 하지 마라. 너무 too much.